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번 주에 세 번째 산행이자 3일 연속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낮부터 비가 잡혀 있는데 비는 뭐 많이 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비가 오면 산행이 안 되고 몇 군데 둘러만 답사만 할 거고, 비가 안 올 것 같은 분위기면 산행을 간단하게 해볼까 싶어서 일단은 뭐 출발을 했습니다. 지금 08시 30분 현재 기온은 영상 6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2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7시 16분이고요. 일몰은 18시 03분입니다. 오늘도 뭐 몇 군데 둘러볼 장소가 있어서 일단 답사만 될지 산행이 될지 일단 가보고 결정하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오늘 갈 산은 이 강 건너편에 이 남쪽, 서쪽을 바라보는 벽입니다. 자, 이 강을 건널 수 없기 때문에 강 뒤편에서 건너서 산 하나 건넘어 가지고 강 뒤편에 절벽으로 왔습니다. 이제 원하는 장소에 왔거든요. 도라지가 있는지 없는지는 이 밑으로 내려가 봐야 알겠죠. 자, 로프 준비해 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고 저 건너가서 한번 내려가 보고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자, 황구가 상당히 기대한 자리인데 도라지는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내려가 보면 알겠죠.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짱 한 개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지금 굵은 나무들은 저 뒤편에 있거든요. 소나무하고 이거 두 개 걸려고 하다가 이게 단풍나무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 나무 한 4개에다가 이 로프를 걸었습니다. 요 아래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clears throat> 로프가 한 25m 정도 내려왔습니다. 이거 절벽 중간에 턱이거든요. 야, 이 갈라지는 바위에 도라지가 있으면 진짜 멋진 게 하나 나올 수 있는데 도라지 상태는 전혀 안 보입니다. 자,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20개 심고 올라갈게요. 이 아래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황구 발 디딘 데부터 시작해 낙석이 있거든요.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이 낙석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위에서 대충 살펴보고 올라갑니다. 아직은 뭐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아직 안 보입니다. 한 여름 지나서 왔으면 이래 와 있으면 이 도라지 꽃 같은 것도 주렁주렁 보일 건데 지금은 뭐 일단은 올라가서 이 우측으로 로프를 좀 꺾어 한 골 꺾어서 저쪽에 한번 저쪽에 한번 한 두 번 정도 더 내려가 볼게요. 아직은 안 보입니다.
자, 로프가 한 30m 가까이 내려왔는데, 야, 이런 자리엔 도라지가 있으면 반드시 있는 자리인데 전혀 없습니다. 원래 없을까요? 손 탄 것 같진 않는데, 왜냐면 손 탔으면 이 바위 같은 게 막 얽혀지고 이런데 그런 자리는 없거든요. 원래 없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보니까 자원 자체가. 야. 다시 올라가서 로프를 아까 이쪽 절벽 저 뒤편에 내려왔다 올라갔거든요. 한 골 더 가나 저 건너편 저쪽 절벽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비가 왔다 안 왔다 하기 때문에 저 석회암 바위는 물 묻으면 바로 굉장히 미끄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뭐 조심해서 저쪽 절벽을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어도 지금 위에서 낙석 같은 게 막 떨어집니다. 올라갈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다가도 도라지 씨를 한 20개 심고 갈게요. 자, 다시 올라갑니다. 자, 다시 두 골 건너와서 이 마지막 장소 절벽을 왔습니다. 이거 내려가 보면 도라지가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게 진단이 나올 겁니다. 개살구 포인트인지 아니면 천도복숭아 포인트인지는 내려가 보면 알겠죠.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35m 정도 내려와서 요 한 30m 절벽, 수직 절벽 난간에 멈췄습니다. 야, 지금 이 자리가 지금 낙석이잖아요. 이게 천연 낙석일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도라지 보면서 이 바위를 깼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긴가민가 합니다. 지금 이 자리 자체가. 일단 도라지가 있었으면, 야, 상당히 좋은 게 나올 만한 그런 자리. 지금 이 자리에 도라지가 있다면 이 빠루가 제끼면 바위 다 얽어지거든요. 저런 자리. 근데 이 물론 뭐 큰 거는 캐 갖다 치지만 어린 거라도 있어야 되는데 어린 삭대도 하나 없습니다. 옛날에 손 타서 다 없어졌는지 아니면 그냥 개살구 포인트인지 그거는 황구도 뭐 민감민감합니다. 본 시즌에 지금 없으면 본 시즌에도 없을 겁니다. <laughs> 야, 이런데 삭대 한 네다섯 개짜리 있으면 저 바위 제끼면 쫙 깔라지거든요. 그러면 납당이 같은 거 진짜 멋있는 거 뽑아 나오는데 없습니다. 일찍 철수하고 다른 장소 둘러보는 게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분위기만 참 좋았습니다. 이런 자리를 개살구 포인트랍니다. 돌멩이 하나 던져볼까요? 자. <laughs> 강은 생각보다 그렇게 깊진 않습니다. 아주 깊은 곳은 한 2, 3m, 낮은 곳은 거의 한 1m 전후 이러네 보니까. 자, 다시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기 전에 포인트는 개살구라도 빛깔 좋은 개살구라도 장소는 상당히 좋거든요. 도라지가 서식할 그런 여건이나 장소는 도라지씨를 한 20개 심고 갑니다. 지금 황구가 지금 3골 정도 내려왔기 때문에 각 골짜기마다 도라지씨를 심었으니까 나중에는 이게 잘 자라면 자원이 또 보존되고 그렇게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다시 한 능선 넘어서 차 있는 대로 철수할게요. 내년에 이 자리에 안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자리는 개살구 포인트입니다. <laughs> 보기만 좋을 뿐 빛깔 좋은 개살구죠. 왜 없는지는 황구도 장담 못하겠습니다. 손 탔는지 아니면 원래 없는지 그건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자, 철수합니다. 이제 시간이 좀 남으니까 다른 장소 좀 둘러볼게요. 자, 몇 군데 둘러보다가 이 작은 개울이 휘몰아치는 곳에 크지는 않지만 작은 절벽들이 참하게 있습니다. 요거를 시간은 많이 안 걸리시는데 올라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절벽 위로 올라오니까 여기 보시죠. 이건 도라지 삭대죠. 어린 삭대가 있기는 있습니다. 크지는 않거든요. 다른 게 또 있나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오늘 산행이 끝났습니다. 일찍 끝났으니까 몇 군데 둘러보고 철수할게요. 아니, 좀 기대하기보다는 그래도 꽤 괜찮지 않겠나 싶었는데 도라지는 전혀 없습니다. <laughs> 개살구자리입니다. 개살구자리. 자, 철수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이제 오늘 총평입니다. 월, 화, 수 3일 연속 산행을 갔다 왔습니다. 3일 동안 계속 먼 곳만 갔다 왔는데 참 빡셉니다. 왔다 갔다 운전 4시간, 3시간, 3시간만은 못 걷습니다. 일단 왔다 갔다 운전 거의 4시간, 산행 5시간에서 6시간, 그러면 하루 10시간씩 왔다 갔다 하면서 산행해야 되는데 <laughs> 진짜 빡셉니다. 황구가 이제 본격적으로 약초샵을 할 것 같으면 진짜 먼 곳의 산행지는 당일치기는 빡셉니다. 가면 1박 2일에서 2박 3일 아니면 3박 4일 이렇게 차에 루프탑 텐트 하나 얹어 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산행을 해야 본격적으로 여러 곳도 둘러볼 수 있고 이런데, 지금 뭐 멀리 가서 산행 좀 하고 좀 시간이 남으면 여러 곳을 또 꼴짝꼴짝 둘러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촉박합니다. 하여튼 황구 언제부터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황구가 본격적으로 약초샵을 하면 이렇게 하여튼 그렇게 계획을 갖고 있으니까 사업자 같은 거는 다 내져 있는데 하여튼 그렇게 하고 있어. 생각 계획을 하고 세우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먼 곳에 새로운 곳에 한번 오면 이 체황 도라지를 한번 보려고 하면 물론 도라지가 서식할 환경이나 여건도 중요하지만 100년 된 도라지를 보려면 일단은 100년 동안 아무도 가지 않는 그런 장소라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100년 된 도라지가 있겠죠. 100년 된 도라지가 있다고 해서 남이 먼저 선점해버리면 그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100년 된 도라지를 보려면 도라지가 100년 동안 살 수 있는 여건이 돼야 되고, 둘째는 100년 동안 사람이 아무도 안 간 장소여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100년 된 초기물의 도라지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100년 된 도라지를 보려면 진짜 위험하고 진짜 난공불락 이런 곳에 가야 됩니다. 그런 곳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의외의 장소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보는 그런 눈과 안목이 있어야 됩니다. 자, 하여튼 월요일 첫날에 기물 삭대를 보고 둘째, 셋째 날 강쪽에 어제하고 아래 강쪽의 협곡 쪽으로 갔는데 이 장소가 상당히 좋거든요. 황구는 뭐 초기물은 안 보더라도 도라지 자원이나 서식 환경 이런 거는 꽤 좋지 않겠나 싶었는데 어제 오늘 이틀 동안 도라지 삭대 같은 삭대 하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서식 환경은 참 진짜 좋은데 도라지가 원래 없는 곳일 수도 있고 아니면 손이 타서 없을 수도 있고 둘 중에 한 개거든요. 황구가 봐서는 원래 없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옛날에 손이 다 탄 것 같습니다. 어제 첫날 산행지 갔을 때 그 절벽에 로프 타고 내려가니까 그 신주머니나 가방주머니 같은 거 있잖아요. 공산이면 경기도인데 그쪽에 병원에서 갖고 온 뭐 신주머니, 가방주머니 같은 게 있더라. 그게 절벽 중간에 걸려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절벽에 왔다 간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린 삭대도 하나 없다는 게 그게 참 아쉽습니다. 황구가 이 절벽 같은 거 봤을 때 큰 것만 없으면 그래도 다행인데 어린 것도 하나 없잖아요. 그러면 그건 자원이 다 완전 황폐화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제 오늘 꽝은 쳤지만은 최고의 도라지 포인트에 갔지만은 도라지 없더라도 황구가 갔기 때문에 황구는 비록 꽝 쳤지만은 황구가 도라지를 좋은 자리에 한 그런 좋은 자리 한 세 군데 네 군데 도라지를 심었잖아요. 그러면 또 이렇게 자원이 형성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큰 것들만, 그리고 어린 것은 좀 놔둘 줄 아는 그런 자원을 좀 아낄 줄 아는 그런 미덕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제목은 개살구 포인트입니다. 보기는 참 좋은데 별로 쓸데없는 포인트 있잖아요. 그게 개살구 포인트입니다. 살구는 세 종류가 있거든요. 살구가 있고 개살구가 있고 털개살구가 있는데, 일반 살구는 새콤달콤하면서도 향도 좋고 좋잖아요. 이 산에 있는 야생의 그 개살구나무나 털개살구나무는 살구 크기는 손톱만한데 이쁘기는 진짜 이쁩니다, 색깔이. 그런데 먹어보면 쓰면서 약간 떨떨한 그런 맛이 납니다. 그래서 개살구랍니다. 그 빛깔은 참 보기 좋은데 맛은 없는 그런 살구를 개살구라거든요. 오늘 강쪽의 포인트는 진짜 포인트는 멋진데 황구는 진짜 야 진짜 자리 좋다 싶었는데 도라지는 전혀 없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개살구 포인트입니다.
하여튼 이틀 강 쪽으로 그쪽으로 이틀 쪽으로 수색했으니까 도라지 전혀 없었잖아요. 물론 그걸 다 본 것은 아니지만은 물론 그 꼴짝꼴짝 다 디비면 맨날 며칠 하면 물론 또 도라지는 당연히 남아 있겠죠. 어마무시한 절벽 있잖아요. 그런 게 진짜 100m 절벽, 뭐 50m 절벽 이런 중턱에는 있을 겁니다. 있는데 그런 것을 다 살펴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은 패스하고 또 새로운 장소로 가서 내일은 비 온다니까 하루 쉬었다가 주말 3년 전을, 금토일 3년 전을 한번 또 최강 도라지를 찾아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니까 광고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